근데 이게 청소가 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짜잔. 음. 오, 이것은 컴플리트 헤드. 오, 이 머리 큰 자식이 물 청소하는 앤가 보다. 와, 근데 작은 것만 쓰다가 이렇게 큰 거를 오픈하려니까 짜잔. 이거 빨리 써보고 싶다. 오, 오. 청소 헤드가 얘는 좀 얘보다 좀 슬림한데, 아이고. <laughs> 이 매트리스 하는 그런 건가? 짜란. 어, 헤드가 진짜 엄청 많아요. 네. 이거는 청소기 그 이거 조그마한 모서리 모서리 빨아들이는 헤드가 있네요. 요것도 있고. 이제 조립을 한번 싹 해볼까요? 얘를 한번 조립을 해볼게요. 얘가 맞겠죠? 얘를 꽂아볼 거예요. 오, 이렇게 딱 소리가 나야 돼. 촉 빼고 탁! 청소기 조립은 되게 쉬워요. 그냥 이 봉을 여기 몸체에 끼우고 헤드 바꿔 끼고. 너무 설레서 고양이 세수만 한 점 이해해주세요. 착! 이제 머리를 꽂아야 돼. 너 머리. 매장 가서 봤을 때보다 실제로 이렇게 새 더 예쁜 것 같아. 매장에서 봤을 때는 아, 저게 예쁜 건가? 확실히 색깔이 영롱해. 자, 머리를 띠링! 꽂아줄 거예요. 충전선.
다이슨, 내가 너 때문에 무릎을 꿇어야 하니? 그 다음에 요 자식을 끼워줄 건데. Oh my God! 혹시 아 이거 이렇게 돼 있는 거 맞죠? 이 선을 여기에 꼭꼭꼭꼭 끼워주면 이렇게 이 기둥 뒤에 선 꽂는 홈이 있거든요? 정말 귀찮아요. 여기 이렇게 선 예쁘게 싹 이렇게 꽂아야 돼요. 그 다음에 이 자식을 꽂아줄 건데요. 이게 좀 어려운 것 같거든요? 오! 한 번에 성공했다! 오! 짱인데? 나? 나 자신 칭찬해. 자, 그러면 이렇게 조립이 끝났어요. 왜냐? 저도 했으니까요. 이렇게 되면 완성! 이 코드를 꽂아볼 거예요. 오, 육십 퍼센트 있어. 착, 이렇게. 오, 이런 것도 꽂을 수 있나? 오, 이런 것도 꽂을 수 있어요. 아, 그리고 제일 좋은 거 뭔지 알아요? 여기에 두 개가 꽂히는 것 같아요. 한번 해볼게요. 하고 오! 두 개가 돼요, 두 개! 그래서 한번 청소를 해봅시다. 이게 앞에 먼지가 있는지 없는지 보이게 하려고 나오는 물티슈예요. 눌렀는데 좋은 점, 청소해보니까 되게 가볍다. 그 다음에 다이슨 청소기 중에 옛날 모델들도 그렇고 디지털 슬림? 이 모델도 여기 눌러야 청소할 수 있잖아요. 누르면서 해야 헤드가 돌아가거든요. 근데 여기는 이거 전원 버튼 누르면 안 눌러도 돼서 그게 생각보다 진짜 좋은 것 같고, 그 다음에 잘 빨아들이니까 자꾸 청소를 하고 싶... 자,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에 일반, 자동, 부스트 이렇게 삼 단계 있는데 이게 부스트, 자동. 근데 제가 다이슨 제 옛날부터 모델 계속 바꿔가면서 써보니까 부스트는 웬만하면 쓸 일이 없어. 그냥 일, 이 단계만 돌아가면서 해도 충분히 청소가 잘 된다. 이 워터 롤러 클리너 헤드는 물을 넣어서 청소를 하는 것 같은데 일단 얘를 빼줘야 되거든요. 오, 이렇게 빠져요. 그리고 일단 이것도 빼고 이 마개를 열어주고 여기 물을 채워야 한대요. 물을 채워올게요. 넣어볼게요.
Max, max까지. 어. <laughs> 근데 이 브러쉬 빠는 거 좀 힘들 것 같아요. 그래도 빨아 써야지 뭐. 그죠? 그리고 이 브러쉬 다시 넣고요. 이거요. 물을 채웠어요. 음, 물 제대로 잠갔고. 어, 됐다 됐다. 어, 휘, 드디어 넣었어. 이 상태로 머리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 오케이, let's do this. 느낌이 되게 신기한데, 근데 이게 청소가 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이거 보여요? 물? <laughs> 아, 이게 처음에는 이 물걸레가 완전 새겁고 빳빳하잖아. 그래서 얘가 적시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아. 이제 잘 되죠? 구입하고 물 채우고. 다이슨 미안해요. 내가 다이슨 좋아하는데. 근데 이것도 쓰다 보면은 괜찮아질 수도 있어. 왜냐면 처음에는 좀 약간 귀찮고 또 이렇게 허리 숙여서 방바닥 물티슈로 닦는 것보다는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해요. 약간 좀 나 내가 어, 가고 싶은 방향이 있는데 얘가 자꾸 지 맘대로 좀 가려고 해. 아, 누구는 좋아할 수도 있는 기능일 수도 있어. 근데 나는 좀 싫은 것 같아요. 그러네, 진짜 확실히 처음에는 잘 안 닦여서 오, 고장난 거 아닌가 했는데 이 확실히 롤러가 젖는 시간이 있어요. 그 롤러가 다 젖고 나면 잘 이제 닦이네요. 이게 근데 원래 이 카메라로 봤을 때 이게 청소가 잘 된 것 같이 보이나요 혹시? <laughs> 어때요? 이런 재질이라서 좀 안 깨끗하게 보이긴 하는데 마른 부분은 좀 깨끗한데요? 아니에요? <laughs> 오늘 다이슨 서브마린 컴플리트 모델을 리뷰를 해보았는데요. 점수를 주자면 십 점 만점에 구 점! 왜냐면 일단 이 헤드도 되게 괜찮았고 그 다음에 이, 이 본체 있잖아요. 이거 너무 무겁지 않아서 되게 좋아요. 그리고 이 물걸레 청소는 처음에는 좀 불편한데 쓰다 보니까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하다? 뭐 그런 거? 아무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칠게요. 안녕!